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훅 가라앉는 날이 찾아와도 이제는 예전처럼 무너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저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감정이겠지. 그렇게 가볍게 받아들이는 내가 되었습니다. 이건 한 번에 온 변화가 아니었어요. 천천히 조금씩 나를 돌보고 지켜온 시간들이 만들어준 힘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밸런스 라이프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그 힘을 만들어준 이야기, 그리고 반추를 풍선처럼 놓아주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몸도 마음도 회복되자 다시 일을 하고 싶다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며칠 동안 채용 공고를 찾아보다 도전해보고 싶은 곳을 발견했고 설레는 마음으로 지원서를 쓰기 시작했죠. 그런데 제출 서류 중에 퇴사한 회사에서 받아야 하는 경력증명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잠시 망설이다가 오랜만에 현직 동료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확인해보고 연락 줄게. 그 말은 분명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하루, 이틀, 3일. 연락이 오지 않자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내가 이미 떠난 사람이어서 무시하는 걸까? 다시 연락하기가 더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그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과거 힘들었던 기억이 파도처럼 밀려왔죠. 그날 밤 저는 일기를 쓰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마 바빠서 깜빡했을 거야. 내가 급하다고 말하지 않았으니까 여유 있게 생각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 그렇게 한 줄을 쓰고 또 한 줄을 쓰다 보니 마음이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연락을 다시 하자 말일이라 너무 바빠서 깜빡 잊고 있었다고 진심으로 미안해 하더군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가 느꼈던 불편함은 사실이 아니라 반추였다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머릿속에서 같은 장면과 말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떠올리는 것을 반추라고 부릅니다. 반추는 마음을 치유하는 되새김이 아니라 기억을 갉아먹는 되새김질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작은 오해에 크게 흔들렸겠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동안 지켜온 루틴 덕분이었죠. 책을 읽고 일기를 쓰고 산책하고 조금이라도 내 마음에 좋은 일을 해주었던 시간들. 그 작은 반복이 마음을 붙잡아주는 힘을 길러주고 있었습니다.
불쑥 떠오르는 생각에 마음이 흔들릴 때 그 기억은 풍선과 같습니다. 붙잡으면 더 부풀어 오르고 잠시 놓아주면 하늘로 멀어졌다가 언젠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 풍선을 다루는 방법은 억지로 놓기가 아니라 조금 느슨하게 풀어내기입니다. 이 5가지 방법은 반추에 풍선을 날려버리는 방법이 아니라 놓아줄 수 있는 힘을 키우기 위해 제가 지켜온 루틴입니다. 가끔 흔들린다고 해서 다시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흔들릴 때마다 나를 돌보고 다독여온 힘이 예전과는 다른 회복의 방향으로 데려다 줄 뿐입니다. 지금 당신도 반추의 풍선을 쥐고 있을지 모르지만 언젠간 그 손이 조금씩 느슨해졌을 때 그 마음이 얼마나 회복되고 단단해져 있는지를 꼭 아시게 될 겁니다. 밸런스 라이프 스튜디오에서 전하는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의 따뜻한 숨결과 새로운 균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